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호주 A리그 분석을 이어하고자 하는데요. 무엇보다 어제 분석에서 준비했던 맥아서의 경기는 우선적으로 추천드렸던 다득점에 접근이 적중하면서 좋은 결과까지 도출할 수 있었고, 그렇기에 이번에도 호주 A리그 분석을 다시 한번 준비해보았는데요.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에서 다루는 부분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는 생각보다는 합리적인 선택지를 결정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을 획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시길 바라면서 웰링턴과 멜버른 빅토리의 맞대결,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웰링턴입니다. 웰링턴은 직전 경기에서 퍼스글로리를 상대로 접전 끝에 겨우 승리를 거뒀습니다. 비로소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일 패를 거두며 경기력에 기복이 생겼다고 볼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 파울센 골키퍼의 활약에 가려져 있던 수비의 불안함이 세 경기 연속으로 터져나오면서 무려 팔 실점을 허용한 웰링턴인데요. 특히나 시드니와 애들레이드와의 경기에서는 총 오 실점만을 기록한 것이 다행일 정도였습니다. 파울센의 활약에 따라 경기의 결과가 크게 바뀌는 편이었고, 경기의 주도권은 상대에게 넘겨주더라도 최대한 빠른 공격을 시도하면서 경기의 템포를 올리는데요. 최전방의 바바로우세스의 침투와 개인 기량을 중심으로 공격이 전개되지만 최근 공격이 너무나도 개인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때문에 직전 맞대결에서 바바로세우스가 침묵하게 되자 팀은 단 한 개의 유효 슈팅조차 기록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번에도 멜버른의 견고한 수비에 고전할 가능성 자체는 열려있다고 볼 수 있는 웰링턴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멜버른 빅토리입니다. 멜버른 빅토리는 최근 미친 득점력을 보여주었던 센트럴 코스트를 상대로 일 실점으로 틀어막으면서 무승부를 건져냈고, 비로소 열두 경기 연속 무패의 행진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멜버른 빅토리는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득점과 두 번째로 적은 실점을 동시에 기록하면서 공수 밸런스가 가장 뛰어난 팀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공소유를 길게 가져가는 팀은 아니며 기회가 나왔을 때 최대한 빠르고 간결하게 속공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특히나 이리선의 연계가 뛰어나며 이 중심에는 포르나놀리와 마하흐의 연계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포르나놀리가 아시안컵 차출로 팀을 이탈한 점인데요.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해 투입되는 이크노미디스는 경기 영향력은 괜찮은 편이라고 볼 수 있지만 마무리 능력 자체는 현저하게 떨어지는 자원으로 주포의 득점 문제와 상대 키퍼의 활약에 고전할 가능성 자체는 열어둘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두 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웰링턴은 이번 일정에서 사삼삼의 포메이션을 준비할 전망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일정에서도 빠른 공격을 자주 시도하면서 경기 템포 자체를 올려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요. 다만 이번에도 결국 후방에서의 불안감이 도사리고 있을 뿐더러 파울센 골키퍼가 지난번과 같은 선방쇼를 다시 한번 보여줄 거라는 확신이 없는 만큼 어느 정도 실점에 대한 리스크 자체는 열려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으며, 그나마 상대의 주포인 포르나놀리가 차출되어 없다는 점이 위안거리라 볼 수 있는 상황이며, 이번 일정에서 주전 공격수인 자와다가 부상으로 결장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원정팀 멜버른은 이번 일정에서 사 이 삼 일의 전술을 준비할 전망인데요. 이번에도 점유율을 상대에게 내주더라도 간결하고 빠른 공수전환을 통한 연계를 이용해 역습을 통한 상대의 후방에서의 공간을 노려볼 가능성이 높은데요. 다만 이러한 과정에서 주포 역할을 수행해주던 포르나놀리가 차출로 빠지게 되었고 이크노미디스가 빈자리를 채울 전망이지만 확실한 마무리 능력을 보유한 자원은 아닌 만큼 공격 작업에 있어서 아쉬움이 조금은 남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볼 수 있으며 이번 일정에서 핵심 포르나놀리가 아시안컵 차출로 팀을 이탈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웰링턴의 승리에는 삼 점 영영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칠오의 배당을, 원정팀 멜버른의 승리에는 이 점 이공의 배당을 부여했으며 현재까지는 원정팀의 승리의 배당이 미약하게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일 점 육칠의 배당이, 언더에는 이 점 일오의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현재까지는 저득점 쪽으로 대다수의 업체의 배당이 하락하는 추이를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과 선택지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일정은 멜버른 빅토리의 승리와 다득점을 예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전 맞대결에서 말 그대로 압도당했던 웰링턴입니다. 단 하나의 슈팅도 기록하지 못하면서 상대의 박스 안에서 단 여섯 번의 터치에 그칠 정도로 고전했었는데요. 의미 없는 후방에서의 점유율로 접전 상황인 것처럼 위장했을 뿐이었고 홈팀 멜버른 빅토리는 득점력은 떨어지지만 이선 자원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아크노미디스의 투입 덕분에 오히려 지난 맞대결보다 공격 상황에서 더 나은 장면을 연출할 가능성 자체도 높다고 예상되어지는 만큼 원정팀 멜버른 빅토리의 승리와 다득점 쪽 접근을 채택해보면서 오늘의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